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은듀이 생일 축하합니다.
와.
우! 소리 질러. 후. 후. 자, 모텔 꼬라지 보세요. 이거 진짜, 어? 여기는 내가 알기로 한 25년 정도 됐어. 폐업을 한지. 어? 폐업한 지 한 25년 정도 된 그 모텔인데, 야, 과연 오늘 이곳에 그 무엇이 있고 어떻게 생겨 먹었는지 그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야, 그 와중에 비상구 클래스 보세요. 어? 여기는, 응? 진듕이님 어서 와서 여기서 촬영 좀 해주세요 하고 이렇게 그냥 오픈이 되어 있어요. 그냥 입구가, 응? 어서 오십시오로 오픈이 되어 있어요. 응? 혹시나 여름에 오시는 분들 쓰레빠 신고 와서 이런 거 유리 같은 거 밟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몸에, 야, 씨. 야, 미쳤다. 응? 문짝이 이런 식으로 다 나무로 되어 있고, 잠금 장치가 이렇게 진짜 허술하게 경첩 그 싸구려 이렇게 달아놨어. 어? 웜에, 야, 손잡이 봐라 진짜. 어? 야, 첫 번째 방에 들어왔는데 첫 번째 방에서 좀 물건이 좀 보여. 이렇게 뭐 사진 같은 거 좀 많이 보이는데, 야, 이거 노숙자분이 잠깐 다녀가셨나봐. 어? 잠깐 동안 다녀가신 것 같아. 야, 씨. 여기는 방금 저랑 은둥이님이 생일 파티를 했던 그 방이에요. 응? 근데 화장실이, 응? 여기는 진짜 아까 거기보다 더 썩었고, 응? 게다가 여기는 치약이 남아있어. 어? 럭키 후레쉬 치약이 이렇게 남아있고. 음에, 야, 진짜 개 썩은 거 보세요 이거. 아유, 야, 응? 야, 변기 안에 양갱이가 이렇게 그대로 남아있어. 양갱이가. 어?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이게 최근은 아니지만은 과거에 노숙자분이 다녀가셨던 것 같긴 해. 그리고 나 말고 누가 오긴 그 온 흔적이 이렇게 낙서를 누가 해놨어. 어? 이렇게 웃는 표정을 그어놓은 거지. 좀 전에 여기서 생일 파티를 했어 우리가, 여러분.
음에 바지랑 다 그대로 있었는데, 응? 이거 노숙하셨던 분이 입으셨던 것 같은데, 뭐야, 블라우스 같은 건데? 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여러분? 김경림? 뭐지? 북한 옷 같기도 한데 여기 전화번호 보니까 02로 시작해. 응? 02 02928에 뭐뭐뭐뭐 이렇게 시작하고 하니까 02로 시작되는 번호는 이제 서울이지. 그러니까 이거는 북한 옷은 아니야. 응? 야, 구두가 있네. 응? 아, 여기서 여성분이 뭐 하셨는지 모르겠어. 응? 야, 그리고 여러분 이거 내 방송에서 종종 나오는 소화기야 이게. 응? 이 모델 같은 경우가 보통 한 1980년도에 나왔던 그런 제품이야, 이 모델이. 어? 보시면은 날짜가 여기 나와 있을지나 모르겠는데, 어? 보시면은 제조년도가 1979년도야. 어? 보이지 여러분? 제조년도가 1979년도예요. 그러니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 내 방송에서 자주 나오는 소화기지만은 1980년도에 그 많이 쓰던 그런 대중적인 소화기지. 어? 가장 많이 쓰였던 소화기가 이 모델이야 여러분. 80년도에. 응?
불 꺼봐, 진짜 켜지.
여러분, 내가 좀 전에, 응? 여기 그 소화전 불 들어온 것 같다고 했잖아. 보니까 소화전 불은 들어와. 어? 여러분 참고로 여기 답사 안 했어 나. 여기 이제 뭐가 나올지 나도 몰라요 이제. 야, 특실 맞는 것 같아. 야, 개 넓어, 개 넓어. 오메. 야, 씨. 야, 특실 맞는 것 같아. 다행히 뭐 동물 사체나 이런 건 없고. 오메. 야, 씨. 뭐야 이게. 야, 씨. 야. 야, 이거는 여러분, 응? 고양이 사체예요. 어? 강아지 사체가 아니라 고양이 사체야. 응? 그 두개골 보니까 이거는 고양이 사체가 맞아. 어? 강아지 사체가 아니에요. 아유, 야, 근데 구린내가 왜 이렇게 나냐 여기? 어? 아유, 진짜 뭐 이상한 거 이렇게 또 있어. 아유, 이게 다 뭐야? 아이고, 야, 그 팬티도 이렇게 있는데, 아유, 이놈의 더러운 거 패스하자 그냥. 어? 아유, 씨.
아이씨, 여기는 딱 봐도 모텔 그 주인분께서 거주를 하셨던 공간 같아. 딱 봐도. 어? 야, 뭐야 이게. <gasps> Holy shit, the fuck. Holy shit. Holy shit. 엄마. 여기 좀 렉이 좀 걸릴 것 같아 왠지. 어? 곰팡이 클래스 보세요 여러분. 어? 낮에 왔는데도 이 정도야 지금 여러분. 어? 이런 데는 솔직히 낮에 와도 밤에 와도 의미가 없어. 어? 자, 여러분 이렇게 지금 밝아 보이지 여러분들. 어? 내가 랜턴을 다 꺼볼게. 내가 갖고 있는 랜턴을 다 꺼볼게. 보여? 여러분 뭐가 보여? 안 보이지? 응? 이게 남은 여러분들의 인생이야. 어? 죄송합니다. 어메, 이게 다 뭐냐, 씨. 다 비었어, 근데. 어? 이게 뭐야? 이게 뭐라고 쓰는 거야? 이게 뭐지? 아니, 씨, 뭐 한자로 써놓으면 어떻게 이거를, 어? 아, 안 열려. 귀신의 장난이 시작된다고? 어? 응? 너부터 장난 좀 하지 마. 여기 귀신 없어. 응? 자꾸 귀신 있대. 씨. 여러분 여긴 카운터야, 카운터. 어? 아유, 여긴 카운터예요. 야, 카운터 클래스 보세요. 아유, 씨. 이게 뭐야. 와. 별거 없어, 근데 딱히. 여기가 지금 모텔 카운터인데 딱히 뭐 없어요. 어? 홀리 쉣. 야, 개미쳤다 이거 진짜. 이게 뭐야 이거. 염색약 클래스 보세요. 어? 들어있어 심지어. 어? 언제 거야? 98년도. 어? 내가 아까 말했지, 여기 폐업한 지 25년 됐다고. 어? 내 말 맞지? 98년도야. 야, 술이 비었다는데. 술이 이렇게 큰 병이 있는데 비었고. 야, 얘는 술이 들어있다. 세상에. 어? 얘는 술이 들어있어요. 거미줄 봐봐. 아유 씨. 술 들어있어. 보이지?
Holy shit the fuck. 야, 여긴 식당이다. 어? 내가 봤을 때 여기가 매점인 것 같아. 어? 야, 여기부터 객실 좀 이상한 게 페인트도 안 칠해져 있어, 문짝에. 그리고 여기 사다리가 이런 식으로 있는데, 여러분 이거는 그 물탱크로 올라가는 사다리야. 맞지? 물탱크야 이거. 어? 물탱크로 올라가는 사다리고. 그러니까 내가 전문가잖아 이런 거는. 어? 그래서 안 들어가 봐도 알아. 이제 하도 많이 갔으니까. 야, 이제 좀 느낌이 안 좋아 여기부터. 어? 아이씨, 야 미쳤다 여기. 어? 야 세상에. 아유, 야, 딱히 뭐 없다. 바로 패스를 할게. 과자 유통기한 한번 보자. 야, 과자가 들어있어. 게다가 어? 과자가 들어있고, 야, 방부제가 얼마나 들어갔으면 씨, 어? 아직까지 모양이 그대로야. 어? 야, 유통기한 2003년도 10월이야. 어? 2003년도 10월까지. 보이지 글씨? 내 말 맞지? 여기는 응? 폐업한 지 25년이 넘었다고. 어? 20년 전 과자가 지금 여기서 발견이 된 거야 여러분. 응? 당시 가격이 500원이야. 500원. 그리고 존나 웃긴 게 뭐냐면은 여러분, 2층 같은 경우는 내가 아까 보면서 일부러 설명을 안 했어. 어? 굳이 설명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서 설명을 안 했는데, 보통 이 안쪽에 있는 불은 여기 안에 있어야 돼. 어? 그치? 근데 이 방 불을 켜는 불이 이 밖에 있어. 어? 존나 웃긴 거야 진짜 이게 여러분. 어? 뭐야? 아이씨.
야, 씨발, 좆됐다. 그냥 전기가 살아있어. 여기 폐업한 지 25년이 지났거든, 여기가. 응? Holy shit, the fuck. 이거 조심해, 바닥 무너졌다, 좀. 보시면은 바닥이 여기 좀 꺼졌어요, 여기가. 어? 주저앉았어. 홀리 쉣. 야, 그리고 여기 콘돔 자판기가 다 여기 있었네. 응? 여러분. 야, 콘돔은 없고 샴푸 린스 이런 것만 남아있다. 어? 그리고 이게 뭐냐면은 선풍기인데 이건 진짜 아기 공룡 둘리 만화에 나왔던 그 클래스 선풍기야. 어? 아, 한국전자라는 회사가 있었나봐. 어? 한국 일렉트로닉스. 응? 한국전자라는 제품의 선풍기고. 야, 돌아간다. 야, 씨발, 돌아가, 선풍기, 씨발, 미친, 씨. 여러분, 이게 개주작이 아니라, 어? 자, 봐. 어? 선풍기 돌아가지, 어? 야, 씨발, 개미쳤다, 진짜. 어? 우리 매니저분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이고, 그래요. 여러분, 안녕.
안녕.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